이렇게까지 해야 한다니. 멋진 집이군.
여기 계신가요? 잘 써야겠는데요? 금방 치료해드릴게요. 살짝만 열어볼게요.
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라서 좀 느낌인걸?
오, 쉣. 오케이, 인정.
윌슨,
얕보지 않는 게 좋아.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오케이. 아이, 치킨 너 먹어라.
힘내주세요.
에, 내 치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배달시키려고 그랬는데 쟤 때문에 안 되겠는데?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힘내주세요.
아, 마나 없어가지고 궁 못 써가지고.
힘내주세요.
쟤 잡을 거죠? 나 안 잡을 거죠? 감사합니다.
이쪽이에요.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개 많네.
헤엄을 칠 줄 알아?
윌슨이 필요해요.
오, 오, 쉣. 오, 오, 쉣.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힘내주세요.
얕보지 않는 게 좋아.
힘내주세요.
얕보지 않는 게 좋아.
윌슨, 이게 진정한 자유예요.
어, 이게?
수영에서도 숨 쉴 틈은 중요해.
아니, 벌써 돌아, 저게?
기계는 슬픈데.
가장 괜찮냐고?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안 될 것 같은데.
를 얕보지 마.
안녕.
알겠다는 건가?
귀여운 꼬마가 있어.
를 얕보지 마.
어, 세상 잘 싸웠는데 이거 이러면은 끝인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다섯 명뿐입니다.
바라던 대로 만들어졌어.
페르소나가 바로 나오니까. 근데 일단
그래도 꽤 깨끗한데?
너 뭔데?
나도 너와 같은 처지겠지.
누가 시켰는데? 이거 누가 시킨 건데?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얕보지 마.
그거 먹으시면 안 될까요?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누가 방금 들어갔어요.
나이스! 살았잖아!
그에게는 쉽지 않아.
살았잖아!
이쪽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마지막 세 명, 탑 쓰리.
아, 진짜로. 아니, 천거였으면 오히려 더 에키온 쉽게 잡았을 것 같은데. 그냥 페르소나 이거 그냥 함정이라니까, 아무리 봐도. 좀 함정인 것 같아, 푸팽. 스증계에서 붙여줘가지고 괜히 그냥 푸팽 가서 딜이 부족하잖아. 주작자문 좀 가볼게요, 지금 이제. 만약에 생각 없게 되면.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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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이런 판 한 판 있긴 했어야 됐어. 오늘 날먹판 한 판도 없었어요, 생나. 그러니까 슬쩍 보고 사람 있으면 고주가 가는 거고,
쉬었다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걸.
이렇게 된 거 그냥 참전하자.
이렇게까지 해야 하다니. 뭘 배웠더라도 까마득하고.
너무 맛있고
춤추실까요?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진짜 덤비겠다는 거죠? 제법 제대로 갖춰져 있는걸?
너무 무섭고 너무 무섭고
진짜 덤비겠다는 거죠?
제발 스타일러야 <laughs> 부족한 것이야. 나 미치겠다. 아, 살려줘, 살려줘.
와라.
개자식들아. 와, 미친. 어떻게 가는 데마다 저기 이렇게.
상처는 다른 상처로 치료하죠.
와, 존나 많아 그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이, 바빠 보이네.
에이씨, 그 템으로는 아니죠. 인정할 거죠? 그렇죠. 아드리아나님 진짜 멋있어요.
해야
그냥 인정할 줄 아는 남자.
책임질 수 없는 일이었을 뿐이야.
진짜 얼마나 멋있어요. 괜히 궁극기로 한두 번 끊어가지고 어? 서로 못 먹게 하는 그런 나쁜 사람 아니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끝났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Oh, shit.
진짜 덤비겠다는.
어? 아니, 데미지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야?
자, 금지구역 설정했습니다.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어떻게 이런 데미지가 나올 수 있는 거야?
수영에서도 숨 쉴 틈은 중요해. 쉬었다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군.
시젤라가 있는 곳에서 시키진 않을래.
속에서는 지지 않아. 와라.
힘내주세요.
들어와. 세, 생사결을 신청한다.
수영에서도 숨.
생존자가
이러면 이제 다음 생나 싸움에 조금 강해졌다는 거지. 묘지로 갈게요.
자, 내게 덤빌 녀석은 누구지?
묘지에서 늑대 사이클 돌리고 숲 혹은 병원 이렇게 사이클 돌립시다.
청소도구는 제대로 갖춰져 있는 것 같은데. 얕보지 않겠어. 급숨 따라가.
어이씨, 저 콤보는 진짜 봐도 봐도 너무 이,
헤엄은
너무 이기적인 콤보야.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이기적인 새끼 저거. <laughs>
수영에서도 숨 쉴 틈은 중요해. 얼마든지 헤엄쳐.
맹검. 그러면 일단은 양각이 안 잡히는 쪽으로 해야 돼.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어, 바빠 보이네.
시작. 움직이시면 안 돼요.
다 같이 남 좋은 꼴은 못 보지 또 내가.
거기입니까? 쓸만한 물건은 글쎄 없어 보이는데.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눈 감고 계세요.
거기입니까? 따라가 얕보지 않겠어. 나약한 정신 버려라. 헤엄은 칠 줄 알아?
헤엄은 칠 줄 알아? 물속에서는 지지 않아.
시간 너무 많이 버리긴 하는데 알렉스랑 저기서 싸우는 것보단 나을 것 같기도 하고요.
지저분한 골목이고.
이게 위클이 일로 나오면 안 되는데. 나이스. 아, 누가 친다. 망했다. 누굴까? 왜 아무도 견제를 안 하는 것이야. 제발 개들이네요라. 캐시.
여기서 도망치는 게 좋겠어.
진정하세요. 그냥 극약 처방이에요.
얕보지 않는 게 중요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캐시야, 고맙다.
경기에서도 보급품이 중요해.
아, 위클라인 버프가 없어. 근데 이러면 위클라인 버프 있었으면은 쐐기를 박는 거였는데.
이 정도야 수영장과 비슷한 크기군. 바라던 대로 만들어졌어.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이리 오렴.
헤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두 명만 더 제끼면 돼요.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눈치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나보다 먼저 헤엄치는 손님이 있는 것 같은데?
누가 뺄래? 니가 뺄래?
거기입니까?
갈래?
금메달 따라잡지 않고 도망 수 없는 거야.
아, 이게 맞아. 그냥 천고가 맞아. 이거 속았어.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
덤벼라.
그만큼 좀 물속에서 누구에게도 지지 않아. 급속에서
아우, 자식아.
사망했습니다.
깨고 싶어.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두 명 남았습니다.
천고가 맞아.
아니, 가져가는 건 어떤 선수가 될까요?
그냥 스증 그 누가 그 가스라이팅 한 거에 다 같이 속은 것 뿐이야.
기계는 서투른데?
<laughs> 인정해. 그냥. 어떤 놈이야.
나보다 먼저 헤엄치는 손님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떤 놈의 자식이야. 아, 헤르메스 없이 이길 수 있을까?
금메달 종료. 보안 콘솔 주변에서 마지막 전투가 벌어집니다.
어우, 템 나쁘지 않은데, 쟤?
널 위해 준비했어. 내 조수를 소개할게.
금메달을 직접 만들 수도 있겠는데?
널 위해 준비했어.
진짜 이기겠다는 건가?
마술 시작! 마술 시작!
물속에서는 그 누구에게도 지지 않아.
잘하는 거야.
최종 안전지대가 곧 해제됩니다. 빨리 이겨야 해요.
나도 원하지 않았어.
긴장의 마술이야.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누가 좋아?
물속에서는 지지 않아.
내 조수를 소개할게.
이겼다, 이거.
함께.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선물이야.
친구야, 천고가 존나 아프지, 그냥.
내 조수를 소개할게.
어?
헤엄을 칠 줄 알아?
선물이야.
나약한
아, 일로 오는 거 아니었어? <laughs>
좋아. 내 조수를 소개할게.
이겼어, 그냥, 이제.
얕보지 않는
잘하는 거야.
그냥 천고가 맞아. 누가 스승이 맞대.
좋아.
이씨, 그냥. 나 계속 속았잖아, 그냥.
널 위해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죽어, 임마. 죽어! 좀 죽어!
거야.
<laughs> 아우.
하지마.
<laughs> 아우, 그냥 이 자식아. 엇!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어휴.
지지!
이런 거였지.
다행이네요. 어, 헤르메스 있었으면 좀 편하게 했을 텐데.